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똥그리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왔어요. 거의 일 년 만에 영상 업로드를 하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먹을 음식은 두찜의 마라로제 jjimdak. 이게 나온 지 조금 됐는데 제가 아직 못 먹어봤거든요. 너무 궁금해가지고 주문했어요. 그래서 왕새우튀김이랑 계란후라이, 분모자 추가, 치즈, 분, 치즈 소세지 추가, 그 다음에 납작만두를 추가했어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감자만두를 추가했어요. 모르고 이만두를 추가해버렸어. 잘 먹겠습니다. 음. 오, 와, 아주 매운맛이라 가지고 엄청 매운데요? 보통 맛으로 하면은 마라 맛이 잘 안 난다고 해가지고 아주 매운맛으로 시켰는데 매워요. 너무 맛있어. 음. 매워요. 아, 눈물이 고인다. 진짜 매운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치즈 비엔나. 와, 더워. 와, 진짜 맛있다. 음, 만두. 음. 와, 너무 매워요. 최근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매운 것 같아요. 매운데 진짜 맛있다. 이건 비벼 먹으려고 남겨놓은 밥인데 한 숟갈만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국물이랑 이렇게. 음, 너무 잘 어울린다. 음, 와.
계란 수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맛있다. 계란. 너무 매워. 와, 진짜 맵다. 저 매운 거를 못 먹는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맵지? 너무 매워. 두부, 건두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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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을 한번 말아볼까요? 밥 비볐고 계란 후라이도 슉.
음. 음. 안 매워. 안 매운데? 음, 훨씬 맛있다. 더 맛있어졌어요. 와. 음. 진짜 매웠거든요? 근데 밥이랑 먹으니까 참기름이랑 김가루를 넣어서 그런지 진짜 훨씬 더 부드러운 맛이 됐어요. 완전 맛있는데? 음. 그래도 맵긴 맵다. 음. 음. 음.
제가 두찜 마라로제찜닭 제일 매운맛을 먹어봤는데요. 와, 생각보다 너무 매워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지금 다 먹고 나니까 코가 얼얼해요. 아, 진짜 생각보다 마라 맛도 은근 나고 정말 매워가지고 맛있게 먹었고요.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아주 매운맛은 안 되고 매운맛 정도는 되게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고 가끔 생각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